이천이십오 년 건강관리 종합 가이드. 일. 이천이십오 년 건강 트렌드와 운동 문화의 변화. 이천이십오 년 건강관리의 핵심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에 초점을 맞춘 건강 수명 계획이다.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가 일상화되고 있으며 운동 문화도 크게 변화하고 있다. 건강 챙기는 게 제일 재밌어요 라는 말처럼 운동이 단순한 의무가 아닌 즐거운 축제 문화로 자리 잡고 있다. 효과적인 운동을 위해서는 주 삼 오회 유산소 운동, 주 이 삼 회의 근력 운동, 매일 십 십오 분의 스트레칭을 통해 전신을 고르게 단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영양관리 기능성과 개인화 중심. 이천이십오 년 영양 트렌드는 단순한 맛보다는 기능성과 영양가를 중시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소비자들은 영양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춘 맞춤형 영양 관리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기본적인 영양관리법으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적절한 비율 오십만 이천삼십 유지, 하루 팔 열 잔의 충분한 수분 섭취, 베리류, 녹색 잎채소, 견과류 등 항산화 식품 섭취가 필수적이다. 특히 피로 회복을 위해 유디씨에이, 마그네슘, 비타민 비 복합체, 아르기닌 등의 개인 맞춤형 영양제가 주목받고 있다. 삼. 수면과 정신건강 전체적 웰빙의 핵심. 하루 칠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면역력 강화, 스트레스 해소, 기억력 향상의 핵심 요소로 신체와 정신 건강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질 좋은 수면을 위해서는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어둡고 시원한 침실 환경을 조성하며 잠들기 일 시간 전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중단해야 한다. 또한 현대인의 가장 큰 건강 위협 요소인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 요가, 호흡법 등을 통한 마음챙김 실천이 중요하며 정기적인 휴식과 사회적 연결, 전문가 도움을 받는 열린 자세가 필요하다. 사. 기술 활용과 실천 가능한 건강관리. 헬스테크의 일상화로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한 실시간 건강 모니터링, 에이아이 건강 코치를 활용한 개인 맞춤형 운동식단 관리, 원격 진료 서비스가 보편화되고 있다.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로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충분한 수분 섭취를 위한 물병 휴대, 최소 이십 분 이상 천천히 식사하기, 일 시간마다 오 분씩 스트레칭하기 등이 있다. 이십 대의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평생의 건강이 결정되므로 젊을 때부터 체계적인 건강 투자가 필요하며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